농심 레드포스는 젊은 세대들에게 게임과 e스포츠 문화의 즐거움을 확산시키는 프로게임단입니다. e스포츠에는 치열한 경기의 즐거움도 있지만 생활에 밀접하게 가까운 게임 문화 역시 중요한 부분입니다. 365일 게임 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PC방은 그러한 면에서 저희 팀에게 꼭 필요한 플랫폼이었습니다. e스포츠 팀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스토리를 만들어갑니다. 게임을 매개로 젊은 팬들이 모이는 하나의 브랜드입니다. 프로야구, 축구에 못지않게 미디어 산업으로 성장한 e스포츠는 이제 세계 5억 4천만 명이 시청하는 거대한 컨텐츠가 되었습니다. e스포츠 PC방은 이제 그 열정 넘치는 팬들이 모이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레드포스 PC아레나의 핵심 가치는 상생입니다. PC아레나를 운영하는 개별 점주들은 프리미엄한 시설과 다양한 상품으로 많은 고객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프랜차이즈는 PC방을 하나의 전국 단위 공간 플랫폼으로 구성하는 역할을 맡을 것입니다. 게임 대회를 포함한 이벤트, 공간 광고, 기업 협업 등을 유치하여 수익성을 강화해 드릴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오로지 게임만을 하는 장소였던 PC방에 e스포츠 문화산업을 더해 새로운 복합문화 공간으로서의 사업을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의 전략입니다.